안녕하세요. 스포츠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구월 삼일 월드컵 예선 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흐름과 경기 예상, 그리고 최종 코멘트까지 준비했습니다. 영상은 매일 고정적인 시간에 업로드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국내외 전경기 유료 분석 자료와 최종 조합은 조건 없이 스알남 멤버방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정보 공유 소통방을 찾으셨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바로 입장하세요. 자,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구월 삼일 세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하는 헝가리 대 잉글랜드 경기입니다. 먼저 헝가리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조별 예선 세 경기에서 이 승 일 무로 이 위를 기록 중입니다. 선두 잉글랜드와 승점 두 점 차에 불과합니다. 높은 동기 부여를 갖고 이번 라운드를 처리합니다. 일방적으로 무너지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인 수비 안정감은 성결됐습니다. 후방 라인의 개인 기량이 출중한 자원들이 대거 선발됐습니다. 오르반이 중심축을 잡고 보트카와 살라이 등이 라인을 치밀하게 컨트롤하며 상대 공세를 유연하게 넘기고자 합니다. 경험적인 측면에서 상대 공격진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대량 실점을 내줄 가능성은 떨어집니다. 문제는 공격 기복입니다. 다득점과 최소 득점 생산을 반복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중앙과 측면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살라이가 최전방서 버텨주고 있으나 퍼포먼스의 널뛰기가 크고 알 살라이와 살로이는 포지션이 겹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공격에 자본낸 결과 무득점에 그칠 것이 유력합니다. 잉글랜드 살펴보겠습니다. 상대에 비해 전력이 좋습니다. 단순 몸값 비교만으로도 십 배 이상의 스쿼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공수전 포지션에서 상대에 밀리는 구석이 없습니다. 승점 세 점에 가깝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전 조별 예선 세 경기에서 전승을 거뒀는데 실점이 단 한 점에 불과했습니다. 스톤스 맥과이어 센터백 조합이 후방 중심축을 잡고 윗선의 미드필더진이 앞선의 라인을 한층 더 쌓아 중원을 장악합니다. 상대 공세를 유연하게 넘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클린시트 달성까지 허황된 목표로 비치지 않습니다. 여기에 공격진 무게감 또한 상당합니다. 주전 공격수 케인이 소속팀에 잔류하며 마음의 짐을 던 상태에서 이번 대표팀에 합류했습니다. 자신의 기량을 가감없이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일선에서 마무리를 해줄 수 있는 선수라 활용 가치가 높습니다. 산초와 스털링 역시 측면에서 중앙으로 치고 들어오는 움직임으로 일선의 힘을 보탭니다. 이들의 시너지가 그라운드에 묻어나온다는 가정하 일에서 이 득점 생산은 평이한 과제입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전력 우세를 갖춘 잉글랜드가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원정 불리가 존재하지만 승패에 큰 영향을 미치진 않을 전망이고 공수 안정적인 흐름을 잇고 있기에 승점 세 점을 따낼 그림이 그려집니다. 헝가리가 끈적한 운영으로 난전을 꾀하겠으나 공격 기복이 다소 존재하는 상황에서 건실한 경기력을 가져가기 쉽지 않습니다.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확인 후 연락 주시면 조건 없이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열 시에 시작하는 칠레 대 브라질 경기입니다. 먼저 칠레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조별 예선 여섯 경기에서 일 승 삼 무 이 패에 그쳤습니다. 특히 볼리비아와 베네수엘라 등 비교적 전력이 떨어지는 팀을 상대로도 고전했다는 점이 불안 요소로 꼽힙니다. 조선도 브라질을 잡는 이변을 연출할 확률은 떨어집니다. 산체스의 의존도를 줄이지 못합니다. 그에게 하중이 과도하게 가해지며 오히려 공격을 단순하게 풀어갑니다. 물론 개인 기량이 뛰어나고 대표팀 유니폼만 입으면 맹활약하는 선수라 실력 자체엔 의구심이 없지만 상대 수비가 그를 집중 마킹할 것이 자명합니다. 신뢰도가 높은 자원이 부족한 탓에 건실한 공격 구현이 힘듭니다. 무득점에 그쳐도 이상한 그림이 아닙니다. 수비 안정감 역시 아쉬운 편입니다. 조별리그 여섯 경기에서 한 경기를 제외하고 전부 실점을 내줬습니다. 메델이 수비 라인의 복귀에 힘을 싣고 있으나 기동력 부분서 약점이 뚜렷하고 이외 자원들 역시 대인마크와 커버 플레이 부분서 약점을 노출합니다. 일에서 이 실점 허용은 여유롭게 열어두는 편이 낫습니다. 브라질 살펴보겠습니다. 상대에 비해 전력이 좋습니다. 단순 몸값 비교만으로도 열두 배 이상의 스쿼드를 유지합니다. 이번 명단 소집에서도 부상자를 제외하고 최정예 멤버를 꾸렸습니다. 승점 세 점에 가깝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밸런스가 무척 좋습니다. 우선 수비 안정감이 선결됐습니다. 이전 예선 육 전 전승을 거두는 동안 실점은 단 두 골 허용에 그쳤습니다. 포백 라인이 기민한 라인 컨트롤을 가져가며 상대 공격수를 꽁꽁 묶고 앞선의 투 볼란치 또한 왕성한 활동량으로 중원을 압박합니다. 앞서 언급했듯 산체스 의존도가 강한 칠레기의 집중력만 높이면 클린시트 달성 또한 어렵지 않은 과제로 비춰집니다. 공격 또한 날카롭습니다. 네이마르와 히샬리송 등 주력 자원들을 모두 소집했습니다. 베스트 멤버를 기용해 공격력을 높이겠다는 의중입니다. 개인 기량이 뛰어난 선수들이라 조직적인 합이 흐트러져도 득점 기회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멀티 득점 생산 이상을 기대해볼 만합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전력 우세를 갖춘 브라질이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일, 이선 라인 화력이 상당하기에 상대 촘촘한 수비를 충분히 무너뜨리고 남습니다. 후방 안정감 또한 선결됐습니다. 큰 약점이 없습니다. 칠레가 난전을 유도하지만 전반적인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확인 후 연락 주시면 조건 없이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아홉 시에 시작하는 베네수엘라 대 아르헨티나 경기입니다. 먼저 베네수엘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조별 예선 일 승 일 무 사 패를 거두며 조 구 위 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분위기 반전이 녹록지 않습니다. 이전 코파 아메리카서도 부진을 거듭했습니다. 전력 열세까지 떠안은 현 상황에서 이변을 노리긴 힘듭니다. 공격 저항이 불가합니다. 주포 론돈이 복귀했으나 노쇠화에 따른 최근 활약이 그리 좋은 편이 아닙니다. 이외 로테이션 자원들은 그 이상으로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squad depth가 얇은 탓에 변화의 폭을 크게 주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무득점에 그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러나 수비 집중력은 준수합니다. 오 사 일 포메이션서 기본적으로 후방 숫자를 많이 가져갑니다. 최전방 공격수를 제외하고 아홉 명의 선수 대부분이 하프라인 아래로 내려와 수적 우위를 쉽게 만듭니다. 숫자가 워낙 많으니 조직적인 수비 대처 없이도 상대 공세를 적정 수준 막아냅니다. 물론 상대 강공에 일에서 이 실점 허용은 불가피하겠으나 그 이상으로 실점을 내주며 무너지진 않을 전망입니다. 아르헨티나 살펴보겠습니다. 상대에 비해 전력이 좋습니다.
단순 몸값 비교만으로도 열두 배 이상의 스쿼드를 유지합니다. 심지어 팀 분위기도 절정입니다. 이전 코파 아메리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당시 대회와 비슷한 수준의 멤버가 이번 명단에 들었습니다. 승기를 잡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일단 메시가 부담을 덜고 경기에 나섭니다. 국가 대항전 우승을 경험했고 이번 시즌을 앞두고 팀을 옮기면서 마음의 짐을 털었습니다. 보다 날카로운 공격을 뽐낼 준비를 마쳤습니다. 일단 개인 기량이 뛰어나 상대 수비가 촘촘히 라인을 형성해도 이를 파괴할 힘이 충분합니다. 이외 이선 라인과 측면 조합들도 제 몫을 다합니다. 이래서 이 득점 생산은 어려운 과제가 아닙니다. 변수는 이피엘 소속팀 선수들 자가 격리입니다. 영국 정부는 남미를 코로나십구 비상사태 지역으로 간주하고 있으며 이 지역에 입국하는 모든 이들은 십 일간의 격리를 거쳐야만 합니다. 아르헨티나 스쿼드엔 유독 잉글랜드 클럽 선수들이 많습니다. 마르티네스와 부엔디아, 로셀소, 로메로 등이 영국 협회와 아르헨티나 협회 사이에서 논쟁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경기를 두고 소속 클럽이 흔들기에 나섰습니다. 이들의 컨디션과 퍼포먼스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칩니다. one side 게임으로 경기를 풀어가기엔 팀 외적으로 잡음이 심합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전력 우세를 갖춘 아르헨티나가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전 코파 우승으로 팀 분위기가 절정에 올랐고 선수 개개인 기량마저 출중해 상대를 수세에 몰고 경기를 펼칠 것이 자명합니다. 베네수엘라가 끈적한 수비로 난전을 꾀하지만 그 다음에 공격 구현이 불가능해 무너질 공산이 높습니다. 다만 아르헨티나 단독 득점이 유력합니다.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확인 후 연락 주시면 조건 없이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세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하는 리히텐슈타인 대 독일 경기입니다. 먼저 리히텐슈타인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조별 예선 세 경기서 전패했습니다. 득실차도 벌써 구입니다. 이번 명단에 힘을 주고 소집했지만 상대에 맞설 자원이 없습니다. 대패가 유력한 이유입니다. 우선 수비 저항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최근 공식전 다섯 경기에서 도합 이십이 실점을 내줬습니다. 유럽 하위권 수비진 전력을 들고 있습니다. 전력 열세를 인지하고 수비적 운영에 집중하지만 경쟁력 저하로 라인이 빠르게 무너집니다. 사에서 오 실점 이상의 대량 실점 허용이 유력합니다. 공격 저항 또한 힘듭니다. 앞선 예선 세 경기에서 단 일 득점 생산에 그쳤습니다. 기본적으로 일선 자원 파괴력이 떨어집니다. 와이프릭과 카르데소글루 등 어느 누구도 공격에 있어 신뢰를 주지 못합니다. 설상가상으로 독일 기본 수비력은 만만치 않습니다. 일 득점 도전마저 허황된 목표로 비춰집니다. 독일 살펴보겠습니다. 상대에 비해 절대 전력 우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단순 몸값 비교만으로도 팔백 배 이상의 스쿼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무 전술 없이 베스트 십일만 꺼내도 질 확률은 영에 수렴합니다. 심지어 현지 언론에 따르면 플릭 감독 첫 경기인 만큼 이번 라운드에서 전력을 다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전 예선전 부진과 유로 이천이십 본선 참패로 분위기 전환이 시급하다는 점 또한 선수단이 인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명단에 주력 자원들이 대다수 포함됐습니다. 일방적인 경기를 펼친 결과 one side 게임으로 경기를 풀어갈 전망입니다. 화끈한 공격을 낼 준비가 됐습니다. 전형적인 스트라이커 자원을 모두 제외하고 베르너와 사네, 그나브리 등이 측면에서 빠른 공격으로 속도전을 펼칩니다.
리히텐슈타인이 아무리 수비를 촘촘하게 세운다 하더라도 이를 쉽게 파괴할 수 있습니다. 골 결정력만 높이면 대량 득점 생산까지 가능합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독일이 전력 우세를 앞세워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전 포지션서 열세를 보이는 구석이 없습니다. 상대를 수세에 몰고 강공을 펼치며 대승을 따낼 그림이 그려집니다. 다만 이번 일정은 일반승이 없습니다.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확인 후 연락 주시면 조건 없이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경기 알아봤는데요. 경기 분석은 베팅에 있어 최선의 전략이며 백 퍼센트 일치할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좋은 경기를 선별해 최종 조합을 맞추는 것이 노하우입니다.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오늘 주력 조합 받아보실 수 있으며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